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겜에서 약속을 잊어버린 이스라엘.
이곳은 호기심 통통병원. 무엇이든 궁금한 것이 있으면 찾아오는 곳. 어, 오늘은 또 어떤 손님이 찾아올까? 음...
아우, 힘들어. 아, 이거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아, 이, 자, 이, 차, 에. 바, 바, 박사님, 박사님, 아, 이것 좀 같이 끌어주세요.
아이고, 이 큰 돌은 뭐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어, 드디어 왔다. 오, 다름이 아니라 어제 말이죠. 음, 음. 엄마! 이 돌이 제 방에 갑자기 떨어졌어요.
그래? 아, 자, 어, 어디 보자. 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음, 아, 자, 어디 보자. 아, 찾았다, 찾았어.
뭐예요? 이게 뭐예요? 빨리 말해주세요. 궁금해요.
<laughs> 두더라, 이것 말이다. 음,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 너희는 가나안의 우상과 가나안의 이방인들과 섞이지 말고 오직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약속을 잊지 말거라.
예.
네. 이것이 우리의 약속을 보여주는 돌이다.
예.
네.
예.
여호수아는 자신의 죽음이 가까웠음을 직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새로이 언약을 세우고 율법의 말씀을 율법책에 기록하며 이렇게 기념비를 세웠단다. 그 약속의 돌, 언약의 비석이 바로 이 돌이지.
어머, 나의 정체를 어떻게 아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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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돌이 말을 하네?
어, 어, 도, 돌이 말을 하네?
어머.
저는 특별한 돌이니까요. 박사님 이야기가 끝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아, 이를 어쩌면 좋아. 여호수아 아저씨도 이제 하늘나라에 가서 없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알고 본 장로님들이 없어도 그렇지. 아, 어떻게 저렇게 약속을 다 잊을 수가 있어.
음, 가나안 땅의 신들도 함께 섬기면서 사는 게 편하구만.
맞아. 누굴 섬기면 어때?
풍년 만들면 되지. 음, 그 말이 정답이야.
뭐야, 쟤네들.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약속해놓고선 내가 다 들었는데 약속도 안 지키고 자기들 멋대로야. 나빠. 약속을 까맣게 잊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얼마나 속이 상하던지.
아휴, 나 같아도 속상했겠다.
맞아. 힘들었겠어.
너도 똑같아. 내가 요즘 너 때문에도 속상해서 이렇게 날아온 거잖아.
내가 왜? 난 아무 잘못도 없어.
치, 정말 그럴까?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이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죠?
네.
네,
그럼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우리 꼭꼭 약속해요. 꼭꼭 약속해.
네.
네.
투덜이, 너 그때 약속한 거 기억하지?
어, 기억이 나는데?
그런데
야, 너네들 빨리 나와. 오늘 드림이 언니랑 큐티하기로 했잖아.
어, 알았어. 곧 갈게.
계속 갈 거라고 해놓고 벌써 몇 분이 흘렀는지 알아, 너?
아, 그럼 너 먼저 가.
그래, 곧 쫓아갈게.
뭉치 따라서 투덜이 너까지 게임에 푹 빠지고. 몰라, 난 갈 거야.
야, 재밌지?
어, 어, 완전 최고야. 이래서 그동안 네가 게임에 빠졌던 거구나.
아, 지금 이렇게 중요할 때 큐티 모임이 문제냐고. 둘이는 우리를 이해 못해.
마, 맞아. 지금은 큐티보단 게임이지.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말씀입니다.
아, 야, 지금 예배 시간인데 이래도 되냐?
괜찮아. 말씀도 듣고 스마트폰도 만지고 넌 드디어 멀티플레이어가 되는 거야.
걸리면 어떡해?
내가 이렇게 가려줄게. 난 그동안 한 번도 안 걸렸어.
알았어. 잘 좀 가려줘.
투덜이 너도 하나님만 사랑한다고 해놓고 그 약속을 어겼구나?
네. 뭉치 따라서 게임에 빠져서는 정신 못 차리고 못 봐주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화나서 네 방에 날아온 거야.
아, 그래서 왔구나. 이제 호기심이 풀렸다. 만약 내가 약속을 지켰다면 우리 못 만났겠다. 아쉽게.
뭐야? 안 되겠다. 투덜이가 앞으로 약속을 꼭 지킬 수 있도록 내가 특별한 처방을 하나 해줘야겠어. 음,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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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야! 기도 딱지!
이게 뭐예요?
난 알지. 몸에 지니고 있으면 너도 곧 알게 될 거다.
그래, 곧 알게 될 거야.
니들 게임비 있냐?
어, 난 용돈 받았지롱.
어, 난 준비물 살 돈인데.
야, 그냥 게임비로 쓰고 준비물은 내가 좀 빌려줄게.
<laughs> 고, 고맙다, 친구야. 내 생에 거짓말하고 게임해보기는 처음이야.
어? 이게 뭐야?
왕투덜! 하나님만 사랑하겠다는 약속 잊지 마. 약속을 어길 것 같을 땐 기도가 답이다.
하나님, 하나님만을 섬기고 사랑하겠다는 중요한 그 약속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과의 작은 약속도 지킬 수 있도록 매일 기도하고 말씀 보는 투덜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